차 위치가 어디예요? 이 차가 어디에 있냐고.
차가 위, 위치가 어디에 있냐고.
차를 본인들한테 줬잖아요. 그러면 차가 어디 뭐 주차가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차가 정리가 돼가지고 차를 팔았거든요.
팔았어요?
네네.
언제요?
제 날짜를 바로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다 팔았어?
아, 이거 그, 그, 그 개인으로 해가지고 팔았습니다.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네네네.
근데 씨 아는데 목소리가 왜 그래? 처음에는 몰랐어?
네네.
씨, 아, 뭐 나는 거 알면 착해지고 모르면 씨, 야 띠껍게 하냐? 뒤질래? 업체가 여러 군데가 있으면 고민은 하실 거예요. 리프트 점검, 뭐 스캐너 점검, 엔진오일 교환 이런 거는 다 거기서 거깁니다. 업체들마다 큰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도막 측정 이런 것도 제가 최초로 시작을 했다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차량을 구입하실 때 할부 이율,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침수나 사고가 틀리거나 매매 상세가 부도가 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전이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내 편에 서서 잘 싸울 수 있는 사람한테 구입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내 차를 폐차를 하거나 수출을 했을 때 가장 좋은 가격에 처분을 해줄 수 있는 업체를 찾아가시는 게 정답입니다. 이거 좀 민망하지만 그게 바로 접니다. 여러분들 차량 구입하실 때 네이버에 안녕첫차를 검색해 주세요. 매물 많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공일공 사팔공육 구오삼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이율이 뭐 어쩐다 리베이트가 어쩐다 해도 무조건 저희 업체가 타사보다 무조건 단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저렴하니까요. 예를 들어 이천만 원 써주셨을 때 삼십육 개월 기준 많게는 칠십만 원까지도 차이가 나고요. 육십 개월 기준 많게는 백이십만 원까지 불입금에서 차이가 납니다. 총 내셨을 때 금액에서 차이가 나니까요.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시지 마시고 숨겨진 이런 것들을 꼼꼼히 챙겨주는 업체, 저희 안녕첫차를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율 최저가 자부합니다. 매입 차고가도 자부하겠습니다. 중시. 네, 올라오셔야죠. 차 찾으려면.
아, 올라가야 돼요?
네, 안 올라오면 안 합니다. 네, 제가 원래 안 올라와도 도와드렸었던 적이 많은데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셔가지고 올라오셔서 같이 가서 차 찾는 걸로 할게요.
어, 네, 네. 그러면 그 신랑이 이제 평일엔 일을 하니까 제가 대신 가도 상관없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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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상관없어요. 예, 뭐 대신 오시는 건 괜찮아요. 근데 안 오는, 바빠갖고 안 온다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안 해, 안 하려고 마음을 먹어서 그러니까 올라오시면 차 찾을 확률 팔십 퍼센트, 보상받을 확률도 팔십 퍼센트 이상.
혹시 가면,
네, 만약에 못 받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가능성이 이십 퍼센트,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음,
차를 찾던 돈으로 보상을 받던 뭔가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네. 근데 만약 이게 그 계약금 백팔십은 받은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올라오시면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시간이 얼마나 소요될까요? 아기가 있어서 학원, <laughs> 아기가 일곱 살이요.
아기가 몇 살이에요? 아, 일곱 살이요? 그러면 유치원 끝나야 되니까 아침에 유- 유치원 보내시고, 보내시는 건 남편분한테 보내라고 해도 되잖아요.
네. 신랑 새벽 출근이어가지고.
아, 어차피 유치원 아홉 시에 가죠?
음, 네, 인천으로 가야 되죠.
부산 어디예요?
부산 북구 쪽이요. 일단 그러면 시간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목요일 혹시 되세요?
네. 목요일 괜찮아요. 맞춰보시고 연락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얘네가 육백을 준다고 했고, 차가 얼마 왔어요, 계약금?
백팔십만 원이요.
백팔십만 원 받고, 그 다음에 얘네가 어떻게 얘기했어요?
네. 그리고는 이제 탁송 기사님 오셔서 차를 인수해 갔고요.
네. 인수해 갖고,
예. 그런데 이제 그날 저녁에 연락 와서는 차량에 문제가 많다 하면서 처음에는 폐차 가격을 부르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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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예요?
처음엔 구십만 원에서 백만 원.
구십만 원.
그래서 저희한테 돈, 되려 돈을 이제, 에, 에, 네, 네.
네. 빠꾸를 해라. 팔십만 원에서 백구십만 원을 백팔십을 줬으니까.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통화를 해서 그건 말이 안 된다.
네.
엔진이랑 미션이랑 이런 거는 미리 다 얘기를 했던 거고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미리 사전에 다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와서는 엔진 보, 보이, 보, 보링도 또 있고 뭐 미션도 그렇고 하면서 키로수가 십삼 점 칠인가 그래요.
보링? 네. 이, 이, 네. 이 키로수 몇 만이에요? 십, 선루프 있어요?
선루프, 예, 예.
선루프 있고, 색깔은요?
색깔은 G 색깔이요.
G 색깔.
네.
네, 전화해볼게요.
네.
네, 전화해가지고 바꿔주세요.
네.
만약에 차를 안 판 거면 차를 찾아드려요?
네? 저 근데 운전할 줄 몰라가지고 그냥 아니 그냥 그냥 팔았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 탁송 받고, 탁송방으로 대리로 보내고.
그냥
그러니까 제가 근데 피해자분 차들은 안 해주는데, 하여튼 일단 차를 찾을 수 있으면 찾고, 만약에 팔았으면 돈으로 받고.
네.
예.
백 퍼센트 못 받더라도.
예.
예, 예, 사장님.
그 에스엠식스 있잖아요.
네?
요거 차 어떻게 됐어요? 어디 있어요?
차가 어디냐고요?
차 어디 있어요? 차.
차가 어디냐고요?
예.
차가 어디냐고 하는 게 뭐 어떤 말씀하시는 거죠?
차 위치가 어디예요? 이 차가 어디에 있냐고.
차가 위, 위치가 어디에 있냐고.
차를 본인들한테 줬잖아요. 그러면 차가 어디 뭐 주차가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차가 정리가 돼가지고 차를 팔았거든요?
팔았어요?
네네.
언제요?
제 날짜를 바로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다 팔았어?
아, 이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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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으로 해가지고 팔았습니다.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네네네.
근데 씨 아는데 목소리가 왜 그래? 처음에는 몰랐어?
네네.
씨, 아, 뭐 나는 거 알면 착해지고 모르면 씨, 야 띠껍게 하냐? 뒤질래?
아닙니다.
개 찾아와. 야, 명의전 꺾었냐?
네, 맞습니다.
언제 팔았냐?
어, 이거 날짜 제가 확인해서 전화 바로 드리겠습니다.
빨리 해.
네.
차 팔았구나.
이런, 예.
인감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팔아먹은 거지.
근데 명의 이전 됐다고 저희는 뭐 연락받거나 한 거.
그쵸. 아직 못 받아서. 근데 지금 이제 얘네 거짓말 치진 않고 제가 조회해보면 나오니까.
네. 네.
네, 여보세요?
야, 얼마 팔았어?
이거 사백에 팔았습니다.
아이, 미친 아니야 이거. 야, 그니까 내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이게 정직한 영업 방식이야?
아니,
육백 불 주고 폐차하라 그랬다가 백팔십 주고 넌 사백에 보내면 이게 맞냐?
죄송합니다.
야, 계좌번호 보낼 테니까 이백이십 입금해라.
네, 알겠습니다.
명의전 끝났던데? 이십사일날 팔아먹었던데? 조회해보니까.
네, 맞, 네, 맞습니다.
진짜 미친놈들이네 이거. 사이코패스냐?
죄송합니다.
아, 진짜 열받아. 야, 입금해. 계좌번호 보낼게.
네, 바로 입금하겠습니다.
어. 사과해, 사과. 전화 바꿔줄게. 사과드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좀 그런 식으로 인생 좀 살지 마세요, 진짜.
네, 죄송합니다.
야, 똑바로 사과 임마.
예, 죄송합니다.
울잖아.
아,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잠깐만, 제가 상황.
너 때문에 애기 어린이집 여덟 시에 보내시고 올라오실 때 임마. 너가 애기 키워봐. 어? 그러면 그 마음이 어떤지 하늘에 무너질 것 같아.
네,
크게 얘기해 이씨.
죄송합니다.
입금해.
네, 바로 입금하겠습니다.
어. 누구 오빠 전화 온대. 들어왔어요? 들어온 거는 바로바로 인증을 또 해줘야 돼요. 저희. 끝났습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마지막 소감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아, 너무 감사드려요.
네. <laughs>
<laughs> 경찰 수사 맡겼으면 진짜 안 돼.
경찰서 갔었어요?
갔었어요.
뭐래요?
근데 아직 연락도 안 왔어요.
아, 근데 어차피 받았으니까 뭐 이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들어가세요. 예, <laughs> 들어가세요.
네.
네. 저도 가볼게요. 네. <laughs> 중시. 자, 여러분들 요즘에 네이버며 인스타며 유튜브 안에서도 광고를 들어서 수출 사기가 매우 많습니다. 여러분들 차량 수출하실 때, 구입하실 때, 판매하실 때도 안녕첫차로 연락주세요. 신차 또한 안녕첫차로 연락주십시오. 백 점 만점이 될 수는 없지만 최소 팔십 점 이상은 되는 업체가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차량 구입하실 때, 판매하실 때 꼭 연락 주십시오. 중시.
자, 여러분들 인터넷에 비교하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 인터넷 바꾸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 최대 백만 원 이상의 혜택까지 휴대폰, 정수기, 인터넷까지 교체를 하신다면 백만 원 이상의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고, 돈이 필요 없다 그러면 삼성 오십오 인치 티비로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 돈이 필요해. 소액이 필요한 것 같아. 요즘에 비트코인 많이 오르잖아요. 나 코인 조금 하고 싶어. 그러면 인터넷 다 됐는지 확인을 하셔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교환을 하시는 거 아니면 집에 정수기가 만료됐다면 정수기를 교체하셔서 그 돈으로 재미삼아 비트코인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 코인을 해서 돈을 많이 버시면 중고차 사러 안녕첫차로 오시면 됩니다. 인터넷 바꾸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혜택, 허위 매물 없는 인터넷 비교원 최고입니다. 그냥 최고야! 바꾸세요!